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결혼 이 년차 여자입니다. 아이는 서른 중후반쯤에 하나 낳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을 가진 채 당장의 조급함을 가지지는 않고 있는 편이고 아직 결혼한 지 이 년이 겨우 넘어가는 때인지라 신혼과 다름없는 커플이라서 둘이서 재미나게 사는 것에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는 결혼 생활을 하는 중이에요. 다만 그와 동시에 결혼을 하며 깨달은 것이 참 많기도 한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결혼 전에 몰랐던 사람 간의 관계와 이해 정도가 참 다양했었고 그로 인해 마음고생도 많이 하며 나름대로 새내기 며느리로서 깨달은 것도 참 많았었어요. 자잘한 일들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 막막한데 굵직하게 기억에 남는 것들을 토대로 지금까지의 제 이 년간의 결혼 생활 그리고 이 사연을 적게 된 결정적인 일에 대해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한테 듣기로는 저희 시부모님은 부부관계가 그리 원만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잠자리 말고 평상시에 둘이서 살아가는 그 관계 말입니다. 시아버지께서 좀 많이 다혈질적인 사람이시라는 건 저도 결혼을 하고 나서 여러 번 목격을 했는지라 지레짐작을 했지만 남편의 말로는 제가 시집을 온 후 그나마 온화해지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결혼 후 오기 전까지는 기분 내키는 대로 화도 막 내고 가족들 앞에서 상대방의 기분과 입장을 가리지 않은 채 생각나는 말을 술술 뱉어내시는 분이셨다고 해요. 그로 인해서 시어머니는 스물다섯에 시집 오시고 나서 내내 이런 다혈질적인 시아버지 옆에서 기 한번 제대로 못 펴시고 사신 세월이 참 많으셨다고 하고요. 매번 시아버지의 호통에 말대꾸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바람에 남편과 아가씨가 늘 답답한 시어머니를 불쌍히 여겼고 그래서 이 남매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는 시아버지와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많이 좋아지기도 했었다고 해요. 사춘기에 접어든 자식들 눈에 시아버지는 그저 호통만 칠 줄 아는 독재자나 다름이 없어 보였을 테죠. 결혼 전에 이미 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서 결혼을 하면 제가 시어머니 곁에서 나름 편을 들어주면서 두 분 사이에서 잘 조절해 나가는 슬기로운 며느리가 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왜? 모든 며느리들은 시부모님과 잘 지내고 말고를 떠나서 일단 결혼하면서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하잖아요. 저 또한 다른 이유 없이 시부모님께서 나를 좀 더 편안히 생각을 해주시고 남편의 짝으로 딱 알맞은 예쁜 며느리로 봐주시길 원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시어머니가 굉장히 배우자로부터 제대로 된 존중을 받지 못하고 사셨다는 것을 듣고 나니 측은지심이 들었는지라 잘 해드려야겠다는 욕심이 들었어요. 오지랖이었고 굳이 잘 해드리며 친하게 지내지 않고 사는 게 차라리 좋은 고부관계를 더 오래 유지하며 마음 편히 몸 편히 사는 방법이었는데 저는 그걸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결혼하고서 시부모님의 댁으로 저녁을 먹으러 가게 된 날이 있었어요.
그 전에 저희 친정 부모님이랑 시부모님을 모두 한꺼번에 초대해서 거하게 신혼집 집들이를 하면서 먼저 뵙긴 했는데 그때 자리가 다소 불편하고 어려운지 별 말을 많이 못하시더라고요. 물론 대화에 잘 웃기도 하셨고 저와도 대화를 나누긴 했지만 꼭 오기 전에 시아버지랑 한판 거하게 싸운 사람 마냥 아버님이 말만 하면 입을 꾹 다물고 음식만 드시길래 내내 생각을 하다가 어머님께 먼저 연락을 드렸고 밥을 먹으러 오라 해서 남편과 함께 주말을 맞아서 시댁을 찾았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빈손으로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동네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호두파이 하나를 통째로 사갔고요. 그런데 몰랐어요. 어머님이 호두 알레르기가 있는 줄 말입니다. 케이크를 사왔다는 것부터 뭘 이런 걸 하면서 떨떠름하게 케이크 상자를 펼치던 어머님은 그 안에 든 호두를 보더니 너네끼리 먹으려고 작정을 한 거야? 나 호두 알레르기 있는 것도 몰랐어? 라고 말하더라고요. 어머님의 아들로 산 지가 삼십 년이 넘었던 남편조차 몰랐던 어머님의 호두 알레르기를 제가 알 턱이 있나요? 케이크를 같이 산 남편도 몰랐다면서 엄마가 언제부터 호두 알레르기가 있었어? 아들도 몰랐네. 라며 순간을 모면해줬습니다. 시어머니는 자기가 케이크를 골랐다면서 제 편을 들어주는 남편을 보며 너도 몰랐니? 엄마 섭섭하다. 라시며 그애니 떨떠름한 표정을 다시 지었고요. 그런데 옆에서 듣고 계시던 시아버지도 당신이 언제부터 호두 알레르기가 있었다는 거야? 나도 몰랐는데 그건. 라면서 놀라 대화에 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집안에서는 시어머니가 호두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는 걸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순간 제가 눈치가 좀 빠른 편인데 이게 설마 시어머니의 거짓말인가 싶더라고요. 그냥 며느리가 들고 온 케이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본능적으로 튀어나온 시어머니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조금 늦게 저희 부부보다 집에 도착한 아가씨께 아버님이 눈치 없이 또 니네 엄마 호두 알레르기 있는 거 너 알고 있었냐? 라면서 물어보셨고 아가씨마저도 우리 엄마가 호두 알레르기가 있었다고? 전혀. 우리 어릴 때 보름 되면 호두 많이 먹었잖아. 라면서 급기야 지난 과거를 들춰낸 바람에 시어머니의 눈에 보이는 그 거짓말은 사실상 탄로가 났습니다. 뭐 저까지 다 민망해진 바람에 제가 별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는 듯이 대화의 주제를 금방 바꾸면서 이 일은 흐지부지가 되었는데요. 그때가 결혼하고 겨우 한 달 넘어가는 시점이었는데 시어머니의 이런 구질구질한 모습을 접해보고선 솔직히 마음속으로 실망을 넘어 좀 경계해야 할 대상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날 밥 먹는 내내 저한테 민망하셨는지 눈도 제대로 맞추질 않고 보란 듯이 자기 아들만 챙긴다면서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며 아들 밥그릇에 반찬을 올려놓으며 우리 아들 많이 먹어라. 잘 못 먹고 살 텐데.
라고 말하시는 시어머니의 말에 저는 재차 시어머니를 향해 실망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 한 달이 겨우 넘어가던 그 시점에서부터 시어머니께는 앞으로 덜 관심을 가지고 덜 연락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죠. 문제는 그게 저 혼자만 마음을 먹었기에 쉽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남편은 저에게 참 다정한 만큼 시어머니께도 다정한 아들이었어요. 아무래도 남편은 시어머니가 아버님으로부터 혼이 나는 걸 좀 많이 보고 살았다 보니 자기 엄마에 대한 연민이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속마음은 잘 모른 채 시댁 어른들을 데리고서 주말에 가끔 다 같이 나들이를 가려고 한 적이 많았습니다. 물론 그만큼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도 신경을 써주고 맛있는 저녁도 사주면서 아부를 잘 떨었는지라 제가 딱히 시댁만 잘 챙긴다고 섭섭해할 일은 없었는데요. 문제는 가끔 만나는 시어머니더라도 만날 때마다 제가 전보다 배로 불편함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일례로 카페를 다 같이 간 적이 있었는데 주문을 하고서 자리에 앉아 기다리다 진동벨이 울려서 일어나 커피를 가지러 가려는 남편을 붙잡더니 우리 며느리랑 같이 다녀올까? 라면서 저를 데리고 카운터로 커피를 받으러 가시대요. 뭐 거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카운터에서 커피를 받아들며 어머님이 직접 들려고 하길래 어머님 저 주세요. 제가 들고 갈게요. 라면서 어머님으로부터 커피 네 잔이 든 쟁반을 받았어요. 그리고 자리로 돌아가려고 몸을 돌리던 그 순간 저는 무언가에 걸려서 앞으로 넘어지고야 말았고 커피 네 잔은 유리잔에 들어있었는데 와장창창 깨지면서 다른 손님들이 앉아있던 그 카페 공간 안으로 삽시간에 떨어져 흘러내렸습니다. 민망하고 쪽팔려 죽겠는 건 둘째치고 앞에 계신 손님들한테 사과하고 카페 직원들한테 또 사과를 하고 정말 그 공간에서 죄인이 된 것만 같아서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요. 주말이라 사람도 미어 터지게 많았는데 카페를 한두 번 가본 것도 아닌 내가 왜 이런 실수를 저질렀나 싶어 아찔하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내가 뭐에 걸린 게 분명하다면서 카운터 주변의 바닥을 샅샅이 살펴봤는데 문턱이라고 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옆에서 시어머니는 넘어졌다가 일어서는 저를 도와줄 생각도 하지 않은 채 뒤에 서서는 어머머 쟤가 왜 저래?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라며 카페 직원들한테 제 흉을 같이 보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나서야 저는 알아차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일부러 발을 건 바람에 제가 넘어져 이 사단을 낸 거라고 말이죠. 그 뒤 남편이 바로 달려가서는 저를 도와주고 저 대신 카페 직원분께 사과하고 뒷정리를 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자리로 돌아간 저한테 다가와서는 괜찮다면서 막 마음을 쓸어내려주는데 제가 그 순간 시어머니를 쳐다봤거든요.
저만 달리는 남편의 모습을 무슨 첩한테 고기 한 점 더 얹어주려는 서방을 바라보는 듯이 쳐다보고 있던 시어머니의 얼굴 표정에 순간 오싹한 공포심이 들어버렸습니다. 아들 사랑이 좀 지극한 정도가 아니라 아들이 사랑하는 며느리를 질투하다 못해 넘어뜨려 망신을 주고 싶을 정도로 아들 사랑이 미치셨구나 싶었죠. 더더욱 시어머니랑은 상종할 일을 만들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날 저는 제 상태가 좋지 못하다는 핑계를 대며 남편의 손을 꼭 잡고 시부모님 앞에서 먼저 집으로 돌아왔어요. 살짝 뒤돌아 시어머니를 쳐다봤는데 차 시동을 걸려는 차 안에 들어가는 시아버지를 내버려두고 그 자리에서 혼자 멀찌감치 서서는 앞에 가고 있는 저희 부부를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대요. 전 진짜 시모가 제 등 뒤에서 레이저라도 쏘는 줄 알았네요. 카페에서 제 발을 건 것 말고도 지금 이 순간 욱하는 일들이 몇 번 더 있었어요. 카페 사건 말고 가장 기분 더러웠던 건 바로 시댁에서 아가씨 생일을 맞아 다 같이 와인 한잔 나누면서 밥을 먹던 날에 일어났는데요. 시어머니가 서로 결혼 후 저희 집 집들이에서 한 번밖에 본 적이 없는 저희 친정엄마를 눈웃음 살살 치는 해픈 여자라고 하신 겁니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날 저희가 고작 와인 한 병을 다섯 사람이 나눠 먹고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 혼자서만 취기가 올라온 것처럼 술 취한 척을 해대더니 급기야 저한테 술김에 한다는 소리인 것 마냥 나는 너네 엄마가 처음부터 별로였어. 집들이 하던 날에 정점을 찍었지. 니네 엄마가 니네 아빠한테 보내던 해픈 눈웃음을 내 남편한테도 보내는 걸 보고 얼마나 기겁을 했는지 몰라. 여자가 왜 그리 해프게 굴던지 내가 다 민망하더라고. 교양 없는 사람이랑은 말을 안 섞으니까 나도 그날은 입 꾹 다물고 있었지. 라면서 전혀 전 눈치채지도 못했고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된 말을 꺼내면서 이걸 아주 사실이란 듯이 가족들 앞에서 고백을 하는데 속에서 천불이 나더라고요. 어머님, 저희 엄마 보고 지금 해프다고 하신 건가요? 저희 아버지랑 결혼 생활 삼십 년 넘게 싸움 한 번 안 하고 사랑하며 사신 두 분인데 좀 애정 있는 눈빛 보내고 하면 어떤가요? 부부인데요. 부부는 원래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눈빛을 주고받으며 사는 건데요. 이걸 가지고 지금 해프다고 하시는 건가요? 라면서 제 딴에는 시아버지랑 사이도 안 좋고 사랑받는 눈빛 한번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었을 시어머니께 엿이라도 먹어보라며 보란듯이 저희 부모님의 사이좋은 부부애부터 시작해서 뭔 눈빛을 받길래 해프다는 표현을 쓰는 거냐며 아주 그냥 참타 터뜨리듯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바람에 시어머니도 술 취한 척을 하다가 열불나서 술이 확 갑자기 깨기라도 한 건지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내가 지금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거야? 라며 아까까지는 혀가 다 꼬여서는 말을 하더니 갑자기 또박또박 발음 처리를 하며 제게 쏘아대는데 그저 못난 시모야 모습에 웃음이 다 나오더라고요. 남편도 자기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하리라곤 상상을 못했는지 그만 가자면서 싸우다 말고 저를 챙겨서는 집에서 나왔고요. 그날 시모는 자기 엄마를 안 챙기고 그 사이에 마누라한테 구슬려 자기 마누라부터 챙기려 한다며 집에 가 있는 동안에도 저희 남편한테 엄마 섭섭하다는 식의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전화를 했다 문자를 했다 아주 꼴값에 꼴값을 떨었습니다. 저는 남편하고 아가씨한테 생일 자리를 망쳐서 미안하다며 사과라도 했는데 시어머니는 그날부로 일주일가량을 내내 남편한테 섭섭하다는 자기 사정만 털어놓으며 아주 피를 말렸어요. 심지어 그 일주일이 지나 이 일을 잊기로 하면서 꺼낸 말이 네 마누라만 챙기고 네 마누라 상처받을 것만 생각하다가 네 엄마 골마 터져 죽는 꼴을 보고 말 거다. 그때 되어 후회하고 슬퍼하지 마라. 라는 최후의 문자를 남기며 제 남편에게 쓸모없는 죄책감까지 가지게 만드셨고요. 결국 그날을 계기로 남편은 진짜 안 되겠다. 나를 무슨 남편 보는 것 마냥 대하는 엄마 때문에 이러다가 당신이랑도 내가 언젠가는 큰 소리 내며 싸울지도 모르겠어. 이쯤에서 살짝 거리를 두고 사는 게 낫겠어. 라며 저를 따라서 시어머니와의 거리를 두기로 결심을 했네요. 그렇게 저는 시댁과 어쩌다 친목을 위해 만나던 사이에서 명절에 제사만 후딱 지내고 헤어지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일이란 건 언제나 일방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더욱이 결혼이라는 관계로 묶인 시댁과의 관계는 더더욱 쌍방향에서 합의를 보며 일을 해결해 나가야 하는 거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방적으로 얼굴을 안 보고 살려고 하니 어느 순간부터 시아버지께 보고 싶다고 막 연락이 오고 아가씨는 아가씨대로 옛날처럼 우리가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 요즘 너무 서로에 대해 소홀히 하며 지내는 게 아니냐고 안부 연락차 그리고 부탁차 전화가 오더라고요. 다 같이 밥이라도 좀 먹으며 친목 도모를 하면 안 되냐고 말이죠. 한창 코로나로 서로 얼굴도 못 보고 지내고 그 당시 추석 명절도 그냥 지나쳐버린 때였는데 아무래도 시댁에서는 시간이 흘러갈수록 며느리인 저 그리고 집안의 장남인 남편과 완전히 멀어지는 게 아닌가 싶었나 봐요. 그런 아가씨와 시아버지의 연락을 받다 보니 저도 며느리이고 한 집안의 딸로서 이해가 영 안 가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지난 연말에 한번 시부모님의 집으로 초대가 되어 다소 어색하긴 했지만 밥을 먹으며 아무 문제 없이 만났다 헤어졌고요.
올 초 설날엔 코로나로 다시 만나지를 못했으나 지난 사월 말 시아버지의 주도하에 저희가 다 같이 고깃집에서 모인 적이 있었어요. 숯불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집이었는데 조금 오픈이 되어 있는 식당이긴 했지만 이른 오후에 찾아서 그런지 사람은 그리 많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만 까마득히 잊은 게 있더라고요. 지난 결혼 초 카페로 야외 나들이를 가서는 사람들 앞에서 커피를 쏘는 아주 개망신을 당했었던 그 순간을 말입니다. 그간 코로나로 정신없이 변한 삶과 세상 소식을 듣고 적응하며 사느라고 결혼 초 일을 잠시 잊었더라고요. 그 바람에 식당을 들어가서도 설마 우리 시어머니가 또다시 제 발을 걸고 넘어뜨리기라도 할까 싶었습니다. 식당으로 들어가 주문을 하고자 테이블 위에 놓여졌던 벨을 누르는 그 순간 지난 카페에서의 기억이 뒤늦게야 되살아나면서 혹 여기에 있는 샐러드바에 가서 채소를 담아오다가 또 넘어져 버리는 게 아닐까 싶었어요. 불안불안한 마음에 사람들이 없는 것을 위안 삼으며 일어나 뭘 챙겨올 게 있으면 앞에 있는 시부모님 눈치가 보이더라도 남편을 무조건 시켰습니다. 물도 일부러 마시지 않는다며 제 앞자리에서 물컵과 물통을 치웠고요. 그런데 하나 놓친 게 있더라고요. 감히 생각도 못했던 테이블 한가운데의 숯을 말입니다. 날이 다소 서늘해서 그날 입었던 바지는 얇은 면바지였어요. 자리에 앉아서 고기불판과 고기가 얼른 나오기를 바라던 중 숯불이 도착을 했고 직원분이 테이블 가운데에 놓아주는 그 순간 남편이 나중에 고기를 뒤집으려고 집게를 자기 쪽으로 옮겨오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집게를 낚아챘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숯이 들어가 있던 가운데 숯통을 집게로 뒤지다가 결국 하나를 집어선 이거 참 시뻘겋다 라고 말씀하시다가 너도 봐라 라는 말과 함께 제자리로 제가 앉아있던 제 자리의 다리 사이로 그 숯을 보여주려는 식으로 집게를 공중에 들었다 그대로 놓아버렸습니다. 순간 어머! 하며 제가 놀라 외마디를 던졌는데 몸이 너무 늦게 반응을 했어요. 집게에서 떨어진 숯이 책상에 떨어져선 미끄러지며 이내 제 허벅지 위로 떨어져 버렸고 그 순간 저는 엄마야! 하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른 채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남편도 그 상황을 쭉 지켜보고 있었는지라 저와 동시에 놀라 소리를 지르며 급하게 일어나 자리에서 도망을 치는 저를 따라 남아선 제 허벅지 상태를 살폈고요. 결국 저는 그 길로 남편이랑 택시 타고 숯이 떨궈진 그 부분에 일도 화상을 입고야 말았어요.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물집이 잡혀버릴 만큼 뜨거운 숯에 허벅지가 단단히 데었고 결국 의사 말로는 흉터가 남을 화상이라 하더군요. 다행히 크기가 작아서 급하게 응급처치만 받고 응급실을 나왔고요. 남편은 저만큼이나 화가 단단히 났어요. 저는 뭐 말할 것도 없었고요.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저는 시어머니의 행방부터 찾았습니다. 남편은 본인도 화가 나는 중이라 제 마음을 잘 알지만 일단 화를 가라앉히며 다음에 얘기를 하러 가자고 저를 말렸고요.
저는 내 허벅지에 상처를 낸 니네 엄마 편은 그만두는 게 좋을 거라며 이 새끼 저 새끼 욕을 하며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직 고깃집이시더라고요. 이미 주문한 고기를 그냥 놓고 올 수가 없다면서 그 자리에서 시아버지랑 아가씨랑 고기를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전화를 쩝쩝거리면서 받는 시어머니의 목소리에 화상을 입은 허벅지가 더욱 뜨겁게 타들어가는 분노와 쓰라림을 느꼈네요. 앞서가는 저를 따라 남편도 함께 택시를 탔고 저희는 아까 그 고깃집으로 도착을 해서는 망설임 없이 시모의 얼굴을 발견하곤 그 자리로 갔습니다. 음식점 사장님이 저를 기억하는지 상태가 어떠냐며 시어머니 대신 걱정을 해주더군요. 정작 시어머니는 본인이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태평하게 고기를 먹고 있었고요. 그러니 저와 남편이 둘 다 빡이 돌아서는 이러고 있었다고요? 며느리 허벅지에 상처를 내놓고서 고기를 처먹고 있었다고요, 지금까지? 라며 테이블 앞에 서고는 시어머니의 얼굴에 테이블 위에 있던 물통을 들어 집어 던졌습니다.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라 물이 튀겨 고기 불판 위에서 연기가 자욱하고 시어머니는 물세례를 받고는 물수건으로 얼굴을 겨우 닦아내면서 저게 진짜 오냐오냐 하니까 나를 뭘로 보고 감히 내 얼굴에 라면서 저를 향해 덤벼든다고 또 집게를 집어들었어요. 순간 저는 수치라도 던질 줄 알고서 또라이 시어머니가 예상이 안 돼 겁을 덜컥 먹었는데요. 옆에서 시아버지가 그걸 보자마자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옆에 내가 쪽팔린 줄을 모르고 자꾸 시비를 걸고 앉아있어 라면서 화를 내시며 급기야 시어머니의 뒤통수를 세게 쳐버리셨어요. 평소 시어머니한테 타박도 많이 하고 신경질도 많이 부리셨다더니 딱 이런 모습으로 화를 내는지 정말 자연스럽게 행동이 나왔고 시아버지 손에 뒤통수를 강타당한 시어머니는 그 힘에 비틀거리며 테이블 앞으로 몸이 숙여지다가 자기 뒤통수를 손으로 만지며 급기야 울먹였습니다. 당신이 며느리 앞에서 이런 취급을 하니까 제가 나를 사랑 못 받는 여자라 보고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니냐고 라며 숨까지 헐떡이며 울부짖는데 어찌나 가소롭고 꼬시던지요. 어머님, 제가 어머님을 함부로 대한 게 아니라 어머님이 아버님께 늘 이런 취급을 받으며 산 바람에 주변에 있는 여자들을 안 곱게 보았던 게 문제였던 겁니다. 어머님의 애초에 마음이 뒤틀려서는 우리 친정엄마하고 며느리고 여기저기 시비를 걸고 다닌 게 문제인 거라고요. 엄한 아버님하고 저한테 핑계대지 마시고요. 저도 이젠 진짜 못 참겠네요. 저 다리에 화상 입은 거 치료비 청구하고 상해죄를 고소할 거니까 법원 가기 싫으면 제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사과하셔야 할 겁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는 가게를 나왔어요. 매장 행패로 화가 난 사장님께는 뒤처리를 다 저 할머니한테 물어내게 해주라고 간곡하게 부탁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저녁 늦게 저희 집으로 찾아와서 정말로 무릎을 꿇으라고 했습니다. 진짜 꿇으려고 하는 어머님의 모습에 남편은 그래도 지 엄마다 싶었는지 엄마, 진짜 왜 이래? 라면서 순간적으로 시어머니를 말리려다가 왜? 내가 고소하는 거 막고 싶으면 무릎 꿇으라 했는데 뭐 어때서? 라며 남편에게 쏘아버렸고 급기야 남편이 스스로 엄마가 이 모양이라 미안하다면서 제 앞에서 무릎을 꿇더라고요. 그 모습에 시어머니도 아들이 마누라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것에 차마 눈뜨고 볼 수가 없었는지 남편을 따라 무릎을 꿇고서는 두 모자가 며느리한테 사죄를 하는 아주 우스꽝스럽고 기가 찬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저는 시모가 울부짖으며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싹싹 비는 그 모습에 봐주겠다면서 말을 하며 빨리 눈앞에서 사라지라 명령을 내렸고 시모는 결국 사과에 대한 답을 받은 둥 만둥 한 채 찝찝한 상태로 저희 집을 나갔습니다. 남편은 이제 다 잊고 화를 풀라고 하는데 저는 제 허벅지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며 내 허벅지는 평생 남을 상처이니 나한테 화풀라는 그딴 개소리를 한 번만 더 하면 이혼을 하겠다며 으르렁거렸네요. 그러자 남편도 더는 자기 엄마를 두둔할 말을 하지 못한 채 제 옆에서 눈치만 보며 살고 있고 저는 허벅지를 볼 때마다 시모에 대한 울분으로 차올라 사과만으로도 만족이 안 된다며 아예 그냥 평생을 안 보고 살고 싶다며 벽을 쌓아두고 모른 척 살려 하는 중이랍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걱정하실까봐 채 말도 하지 못하고 비밀리에 붙이고 있네요. 상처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아픈 것도 이젠 없는데 그냥 이 상처를 보기만 해도 병신 같은 시모가 한 짓거리가 떠올라 사과를 했다고 해도 용서는 쉽게 되질 않네요. 시모의 입장에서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고 보며 사죄를 한 것 자체가 수치스럽고 평생 쪽이 팔릴 일이겠지만 저한테는 그게 절대 사과로 충분하질 않았습니다. 이대로 시댁과 연을 끊으라는 각오는 진작에 했고 앞으로의 관건은 바로 남편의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시댁에 가자는 소리를 하거나 시어머니를 용서해달라는 소리를 하면 그땐 대여가 아니라 이혼 도장을 찍으라고 서류를 내밀 참입니다. 남편도 그걸 잘 아는지라 제게 더 이상 시어머니의 말은 꺼내지 않고 있긴 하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거라 구청에서 떼온 이혼 서류를 화장대 안에 곱게 넣어두고선 자주 남편을 지켜보며 행실을 따져보고 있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